원복 시작하겠습니다.
예, 다시 놔둬서 역순이에요. 이렇게 뭐 일, 이, 삼, 사, 오죠? 일 번 뭐. 예. 일 번. 여기, 여기 밑에 대가리 잡고 뺀 다음에 일 번, 사 번. 그리고 주의할 게 이게 광섬유기 때문에 유리, 유리섬유거든요. 이게 과도하게 꺾이거나 뭐 하면은 깨져요, 안에. 삼 번, 이 번, 이 번 됐고, 마지막에 지금 분리한 거를 다시 빼주고, 제가 지금 하다가 지금 동 하나 이거 끝에, 끝에 끊어졌거든요. 예. 여기 써져 있죠? 일 번. 일 번 여기 왼쪽. 뭐 자주 할 필요 없으니까 지금 쇼트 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여기 안에 보면 위에 상단에 엘이디가 있어요. 깜빡깜빡 뛰어, 뛰어요. 보이세요? 여기 상단 엘이디. 음. 그게 통신이 되는 거예요. 우측에, 우측에 안 뛰죠. 아, 우측도 지금 뛰긴 하는데 실제로 안 사는 거예요. 한쪽에 연결되면 이렇게 팍 깜빡 뛰거든요. 그래서 저기 안 뛰면은 통신 연결 안 된 거예요. 저처럼 이렇게 안 껴지면은 커넥터를 뺄 수가 있어요. 이렇게.
연결하고 이 커넥터는 여기 놔두시고 쓸 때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관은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또 확인하시러 가시면 돼요. 네. 보시면은 다 열 개였죠. 열한 개인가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열한 개 다 들어왔고 루프 돌았고, 그럼 요게 이제 문제 없는 거고, 저쪽에 이제 본관 쪽에 연락하셔갖고 지금처럼 똑같이 운영되는지 확인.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.
아, 너무.
여보세요?
예, 선생님. 그 네트워크 한 번만 더 봐주세요.
네, 지금, 지금 연결돼 있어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.
예. 너무 가까이 계시는데? 이거 끝났잖아요, 이제.
이제 예, 끝났 끝났죠?
어, 나와봐. 예.
예.